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민 팀장.
안녕하십니까, 강동구 부장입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이런 봄바람이 불 때 정말 어울리는 차죠.
네. 네. 그렇죠. 에스유브이의 계절이 왔어요.
그렇죠.
그렇죠.
바로 가족과 함께 어, 나들이 어, 피크닉을 할 때 정말 어울리는 차량.
네. 네.
그리고 캠핑, 차박, 그리고
낚시, 그리고 모든, 어, 나들이용으로 쓰기에 적합한 차, 물론 일용도도 가능한 차입니다.
한마디로 다목적 SUV 소개해드리려고 하고요.
네. 네.
바로 옆에 보이는, 바로 옆에 보이시는 싼타페 디엠 차량입니다.
네.
아리따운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요.
네.
저희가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영상 먼저 한번 보고 오시죠.
네, 보시죠.
바로 싼타페 디엠 차량입니다.
네.
어, 가장 많이 팔렸고 가장 잘 만들어졌다 라고도 평가가 되고 있고요.
네.
아직까지 이 차량이 제일 잘 나갑니다.
그렇죠. 싼타페 하면 누구나 다 아는 중형 에스유브이고요. 정말 널찍한 공간에 편의성까지 모두 다 갖춘 차량입니다.
그렇죠. 이 차량 스펙은요.
네, 이천십삼 년식 싼타페 디엠 모델이고요. 그리고 등급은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뭐 전자식 파킹도 들어가 있고요. 통풍 시트, 그리고 뒷좌석 열선까지 뭐 하나 빠지지 않는 옵션까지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도 무사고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만 킬로미터입니다.
하, 뭔가 말이 되게 많네요.
그렇죠. <laughs>
<laughs> 아, 길게 설명할 만큼 좋은 차라고 설명드리고 싶고요. 이 차량 그렇다면 눈으로 직접 얼마나 좋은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가시죠.
자, 차마다 잘 어울리는 색깔이 있습니다.
그렇죠.
어, 어떤 차? 예를 들어서 케이 파이브 같은 경우에 흰색이 잘 어울리죠.
그렇죠.
어, 그리고 싼타페는 바로 화이트 바디가 더 잘 어울립니다.
그렇죠.
왜 화이트 바가 잘 어울리냐? 딱 보시면은 아, black and white는 진리입니다.
네.
아, 그래서 상당히 잘 만들어졌다 평가를 받고 싶고요. 상당히 남성다움을 뽐내면서 각지게 어, 되게 튼튼하게 보이려고 노력을 한 것 같고요. 앞에 디자인 보면 되게 강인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싼타페 디엠 차량입니다. 그릴 보면은 깔끔하죠? 이 차량 사실 안 나간다고 말씀하신 분은 없을 거예요. 밟으면 밟는 대로 고속도로에서 정말 잘 나갑니다. 쌩 하고 지나가는 차들이 게 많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 차량 또한 일 인 신조 차량, 아주 관리 잘 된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본네트 상당히 깔끔하게 잘 타주셨고요. 스톤 칩은 전혀 안 보입니다. 이 차량의 라이트가 여기 보시면은 이게 백화점이 좀 많이 생기는 편인데 아주 깔끔하게 잘 타주셨고요.
그렇죠.
이 차량 그리고 옵션이 빵빵히 들어갔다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전방 센서까지도 갖추고 있는 차량입니다.
라이트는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까지 갖고 있습니다. 자, 이쪽 보시면 이쪽 기스가 많이 나는 쪽이죠. 하지만 관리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이쪽 또한 관리 상태 아주 우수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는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은 아주 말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디스크는 어, 거의 새 거예요. 아주 관리 상태 좋습니다. 자, 문구 한번 보시죠. 아, 문구 없어요.
아우, 좋아요.
아,
아우, 역시 이분은 센스가 있으신 분입니다. 이렇게 문구 방지를 딱 붙여놨고요.
네.
요것도 어울리게 딱 미키마우스로 딱 해놨네요.
그렇죠. 이쁩니다. SUV 하면 roof rack이죠.
이게 어, 있나 없나 잘 모르시는 분도 많은데 이게 없으면 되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아, 그래서 꼭 있어야 되는 roof rack 하고 있고요.
자, 뒤쪽 보시면 이쪽 말끔하게 아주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이쪽도 이제 스크래치가 많이 나는 쪽입니다. 하지만 상당히 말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요 뒷타이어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은 전반적으로 아주 말끔합니다. 어우, 휠 깨끗해요.
아, 좋네요.
아주 관리 잘 되어 있고 디스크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뒷면 디자인 보시면 아, 역시 튼튼하다, 그리고 큼지막하다 하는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있고요. 후방 센서 당연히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볼까요?
보시죠. 지금 의자를 안 넘겨도 상당히 넓어요.
보시면 이쪽 양쪽 플라스틱 부분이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셨고, 요 하단에 여기도 기스 하나 없을 정도라고 말씀드릴 정도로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셨습니다.
자, 깨끗한 트렁크 공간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쪽에 보면 이게 칠 인승입니다. 이쪽 의자가 있는데 보통 이거 쓰질 않으세요.
그렇죠.
예, 쓰지 않고 이쪽에 수납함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어우, 수납함 되게 깨끗해요.
어우, 정돈도 되게 깔끔하게 해놓으셨네요.
야, 진짜 깨끗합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요 차량 차박이 가능하다고 저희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죠?
상당히 이제 차박이 의자가 접힌 차들은 많아요.
그렇죠?
하지만 평탄화가 잘 돼야 차박이 편하거든요.
네.
상당히 보시면 지금 평탄화가 잘 되어 있죠. 어, 물론 완전 팡팡 요건 아니지만 누웠을 때 등이 안 베길 정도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공간도 보여야 되니까 한번 누워보시죠.
네, 가시죠.
자, 보시면 이렇게 앞바다리를 하고 앉아도 될 정도의 천정 높이가 나옵니다.
어우, 네.
물론 여유가 있진 않아요. 하지만 제 정도 키면은 어, 달랑말랑 어, 편하게 저는 앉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명이 한 세 명 정도가 앉아서 도란도란 얘기하기에도 아주 아늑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누워볼게요.
자, 지금 의자를 조정을 앞에 의자를 하질 않았습니다.
아, 이런 거.
하지만 지금 상당히 넓어요.
오, 지금 보이시죠?
상당히 넓고 사실 두 명이선 널널한 사이즈, 아이 한 명까지 자기에는 가능한 사이즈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쪽 측면부 보시면 아, 이쪽도 기스가 많이 나는 쪽이에요. 하지만 아, 기스 없이 아주 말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뒷휠 이쪽도 많이 기스가 나는 쪽이죠. 하지만 아주 깨끗해요. 이분은 휠을 네 개 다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하셨어요.
뒷좌석을 딱 열면 어우, 제 키만한 문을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아우, 크네요. <laughs> 아, 그만큼 실내 공간이 넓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문 쪽 이렇게 앞뒤로 왔다 갔다 해보면 상당히 묵직하게 제작이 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 문 쪽 보시면은 어, 여기 썬팅지 밑바닥 없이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아, 그리고 사용하기 편한 여기 윈도우 스위치 되어 있고요. 위쪽에 열선 이 단까지 가능한 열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 보시면 쿠션이 상당히 좋아 보여요. 이렇게 볼록볼록 올라와 있죠.
어, 그렇죠.
어, 탕후 시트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이제 생활감이 좀 많이 묻어나는 편인데 사실상 이분은 뒷좌석에 거의 안 앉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 여기에 주름이 하나도 없어요. 자, 뒷좌석 이제 탑승을 했고요. 싼타페 상당히 공간이 넓어졌다. 아, 그리고 되게 어, 세련돼졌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천장 공간은 넉넉하게 잘 남아있고요. 제가 사실 키는 작아도 아주 키는 작지가 않거든요. 하지만 널널한 공간을 만날 수 있고, 어, 에어컨 스모크 필터는 양쪽 필러에 하나씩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가운데 내려보시면 사실 에스유브이답지 않게 이렇게 내리면 이렇게 포인트가 더 들어가 있어요. 우드로 이제 고급스럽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요. 이쪽을 살짝 누르면 이렇게 컵홀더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상태를 봤을 때는 사실상 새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앞좌석 가실게요.
자, 한번 시동부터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아, 역시 정숙한 엔진 소리를 들으실 수가 있고요. 어, 실내는 거의 진동 유입이 안 돼요. 상당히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커다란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오, 내비게이션이 상당히 거의 팔 인치 정도 되겠네요. 자, 당연히 풀 오토 에어컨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클러스터 이노라이저 공기청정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양쪽 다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호화 옵션이죠.
추가 옵션이죠. 예, 옵션이고 오토 홀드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전자식 파킹에 아, 정말 많이 발전했습니다. 그리고 싼타페 예전에선 절대 볼 수 없었던 옵션이죠. 양쪽 다 전동 시트입니다. 양쪽 다 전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핸들은 가죽 핸들인데 관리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자, 주행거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십만 구천일 킬로미터 되어 있네요. 자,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이렇게 쨍하고 잘 나오고요. 어, 범퍼 라인이 아주 잘 잡아놨어요. 크루즈 컨트롤러 요즘 많이 사용하시죠. 크루즈 컨트롤 이쪽에 들어가 있고, 그리고 트립 기능, 오디오 기능, 핸즈프리 기능, 블루투스 기능까지 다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에는 안 보이시지만 이쪽에 핸들 열선 기능까지 모두 갖추고 있고요. 그리고 문을 잠갔을 때 자동으로 사이드미러가 접히는 오토 사이드미러까지 모두 갖추고 있고, 어, 앞쪽 이쪽 유리는 오토 윈도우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는 오토 라이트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라이트는 역시 에이치아이디 밝은 라이트를 갖고 있습니다. 당연히 안전사양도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듀얼 에어백은 물론 사이드 에어백, 커튼 에어백까지 모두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우선 실내에서는 이렇게 깨끗한 걸 봤어요. 엔진 소리도 상당히 정숙하고 들었는데 제가 엔진도 한번 봐봐야겠죠. 자, 엔진 소리 들리시나요? 아, 상당히 정숙한 소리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게 엔진 소리가 안 좋은 차 같은 경우는 약간 푸득거리기도 하고 떡떡떡떡떡 이런 소리도 나고 이질감이 있는 소리가 들리는데 이 차량은 상당히 정숙합니다.
그렇죠.
아, 여기 엔진을 보시면 아, 깨끗해요. 보시면 미미 상태 상당히 좋고요. 지금 여기도 이쪽에 원래 약간씩은 부식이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아, 녹이 없습니다, 전혀. 그리고 이쪽이 가장 오일이 먼저 새거든요. 이쪽 프론트 케이스 쪽 오일이 새거나 그런 건 전혀 없고요. 어, 벨트도 한 번 다 교환을 하셨네요.
자, 싼타페 디엠, 어, 튼튼하기로 유명한 또 차량이기도 하죠. 저기 시운전 나왔습니다.
그렇죠.
아, 싼타페 디엠은 운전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묵직한 맛이 어우, 상당히 좋아요. 예전에는 사실 이제, 어, 중형 이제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이제 대형에 비해서 좀 묵직한 맛이 좀 부족하다 이런 게 있었는데 타보시, 타보시면 공간도 공간이니와 요 운전하는 맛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개방감 또한 상당히 좋죠.
그렇죠. 시야도 좋고요. 어, 요 사이드 미러가 상당히 크게 제작이 돼 있어서 끼어들게 할 때나, 어, 차선 변경할 때 아주 또 좋습니다. 자, 요렇게 지금 요쪽에 되게 많은 길이거든요. 요렇게 주행을 해도, 어, 전혀 이질감 없이, 어, 그냥 뭐 부드럽게 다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유턴 구간이에요. 한번 유턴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턴을 할 때 보는 거는 이제 조인트나 오무 기어를 보게 되는 건데, 어, 상태가 안 좋은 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유턴을 할 때 뼈 부러진 소리가 나요. 그리고 삐걱삐걱거리는 소리가 나죠. 그런 차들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유턴을 해도 아주 부드럽게 유턴이 되고요.
여덟 시입니다.
그래서 살짝 이렇게 밟아도 아주 밟으면 밟는 대로 쑥쑥 올라갑니다. 아, 이제 뭐 엔진 상태가 안 좋은 차는 이렇게 갑자기 급발진을 하면 차가 떨리죠. 버럭 하고 떨리죠.
그렇죠.
하지만 이 차량 아주 부드럽게 앞에 올라가고 있고요. 속도도 잘 받아주고 있습니다. 아, 말 그대로 밟으면 밟는 대로 나가는 그런 차량입니다. 방지턱이요. 나 부드럽게.
야, 이게 원래 뒷자리가 방지턱 넘을 때 점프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아주 부드럽네요.
어, 사실 이제 옛날 에스유브이와 다르게 요즘 에스유브이는 이제 승차감에도 상당히 이제 포인트를 많이 줍니다. 그래서 앉았을 때 상당히 편안한, 어, 그런 느낌 받을 수 있고요. 뒷좌석도, 어, 상당히 편안하다 이런 느낌 많이 받으세요. 자, 이렇게 정차 중에도 핸들 떨림이나 기어 노브 흔들림 이런 건 전혀 없고요. 자, 이제 좀 대로로 나왔으니까 살짝 좀 밟아볼까요?
이렇게 살짝 밟았는데 쭉쭉 나가죠.
어, 좋아요.
그렇죠. 자, 보시면은 어우, 아주 좋죠. 이 변속되는지 몰라요. 아주 부드럽거든요. 쭉 밟으면 쭉 나오고요. 자, 여기서 살짝 보고 눈치 본 다음에 브레이크. 자, 밟습니다. 보시면 핸들 쏠리는 거 전혀 없습니다.
어, 뒷자리에서도 브레이크를 밟아도 크게 쏠리는 게 없네요.
그렇죠. 이 차량 사실 상태가 아주 좋고요. 실제로 주행을 해보셔도 만족도는 아주 높으실 차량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체도 봐야죠.
보러 가시죠. 현대 중형 SUV 싼타페 디엠, 하지만 실내는 대형 같아요. 상당히 넓은 공간을 갖고 있는 차량이죠. 제가 하부 또한 봐야겠습니다. 보러 가시죠. 자, 이쪽 어, 하부 가기 전에, 야, 여기 원래 기스가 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어우, 아주 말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느낌이 좋아요. 자, 후면부 lower arm 상태 말끔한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 쇼바 상태도 오일 삐져나온 거 없이 아주 상태 좋습니다. 여기 스프링 상태도 상당히 좋고요. 요건 링크입니다. 요게 이제 고장나면 따닥따닥 소리 나죠.
그렇죠.
어, 부싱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자, 요쪽 조수석 뒤쪽입니다. lower arm 상태 상당히 말끔하고요. 예, 보시면 쇼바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도 링크가 상당히 좋네요. 자, 머플러. 아우, 뭐 잘 만들었네요. 어, 머플러 약간 열 변형이 와야 되는데 아주 깨끗합니다. 한번 최근에 교환을 하셨나? 오, 상당히 깨끗합니다. 자, 이분 신차 뽑았을 때 관리 좀 하셨네요. 언더코팅까지 싹 하셨습니다. 어우, 상당히 깨끗한 하체 보실 수가 있고요. 원래 이런 데 좀 기스가 납니다. 에스유브이니까. 예, 기스 나는데, 야, 이 차는 말끔합니다. 언더커버까지 아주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주 깨끗해요. 자, 운전석 쪽 등속 조인트 뭐 그리스 삐져나온 거 없이 아주 말끔하고요. 여기 tie rod end bushing도 상태 아주 좋습니다. 여기 lower arm 말끔하고요. lower arm bushing이죠. 여기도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쪽 이제 미션 쪽 하부 쪽인데 오일이 새거나 그런 거 없이 아주 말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미미 상태도 상당히 좋네요. 자, 전면 타이어 보시면 어, 트레드도 괜찮고요. 편마모 없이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바로 싼타페 디엠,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 많은 화이트 바디, 거기에 옵션 좋은 프리미엄 차량이었고요.
네, 이 차량은 뭐 추가 옵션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 양쪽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에이치아이디, 뒷좌석 열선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는 사양입니다.
풍부한 옵션을 가지고 있는 싼타페 디엠, 이 차량에 대한 문의사항은 저희 대표번호 편하게 연락주시면 되시고요.
이쪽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닥이 좀 미끄럽지가 않아요. 너무 빡빡합니다.
그렇죠.
<laughs> 감사합니다.
그렇죠. 감사합니다.